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휘석입니다. 제가 미친 짓을 한번 해볼 건데 마인크래프트로 렉이 엄청 심할 거예요.
김티비, 니, 니 우리한테
야,
렉이 엄청나게 심할 것입니다.
왔어? 야, 야, 내 거 터트리지 마.
야, 우리,
내가 힘들게 만들고 있었어.
야, 쟤가 내 거 이미 한 번 터뜨렸다.
알아, 알아. 내 폭탄집 터트리지 마.
렉이 엄청 심할 거예요.
왜냐하면 내가 폭탄 더 설치하고 있어. 엄청 크게 폭발하고 있어. 폭탄 재밌어서. 제가 니 쪽으로 안 할 거야, 제가.
어, 제가 지금 뭐 하는 거죠? 아이,
야, 진짜 하지 마.
어, 글쎄?
아, 진짜 나쁜 놈아!
아싸, 끌게. 아, 이 친구가 왜 이러시나?
뭐냐?
응. 얼굴이 미안해서.
야, 이 새끼야.
왜?
아, 진짜 작작해!
지금 하고 있잖아. 끄고 있잖아, 화재를.
이 미친놈이 진짜.
헤헤헤.
아니, 걔 계속, 야, 이 미친놈아.
아, 게임이야.
아니, 내가 이거 힘들게 만들었는데, 이 새끼야. 어? 아, 하지 말라고!
이런 아, 지금 끄고 있잖아.
야, 이거 다 불 끄고 있잖아, 이 새끼야.
아, 이거 다 끄고 있는 거야, 지금.
뭘 끄고 있어? 야, 니는 니가 만든 거니까 나 티엔티 설치하고 있니?
괜찮아, 해도 돼.
야, 근데 나 그냥 니 집 버리고 그냥 갈게.
나 티엔티 집 할래, 티엔티 집.
야, 하지 마! 나 폭탄집 터트릴 거야,
그니까,
에, 티엔티.
내가 이따가. 터트리지 마, 나 폭탄 더 설치하고 있어.
아, 이게 뭐야, 이게! 아, 이게 뭐야. 완전.
하지 마.
니 때문에 에, 지금 내가 진짜 잘 만들고 있었는데, 응?
딱히 잘 만드지.
야, 니, 니가 다 태워가지고 지금 너 그래픽 보면서 이 새끼.
이제 존나 멋있는 거 하나 보여. 아유, 불편해.
야!
이거 끝내.
터뜨렸다, 우리 집. 야, 흔적도 없다, 야.
어, 집 만들어야지.
이 집 터뜨려야지. 이 집에다 라이트 무조건 붙여야지. 야, 이게 태워버렸으니까.
내가 불꽃놀이 지어줄게.
야, 도와줄게.
뭐?
어, 어, 티엔티.
티엔티 엄청나.
응.
맞지? 아일랜드 홀. 난, 나, 내 목적은 아일랜드를 다 부시는 건데. <laughs> 이거 폭탄 엄청나.
오야, 야, 콜, 콜.
야, 여기 이 티엔티 좀 도와줬어.
끝. 나 다 만들었다. 자, 이거 한번 트리, 터트리면 아일랜드가 전체 날아가 버릴 거야.
야, 빵 까지 마.
왠지 알아? 호호호, 자네들은 모를 것이야.
근데 닉네임이 다 어디가?
나 나갔는데.
어.
기다려.
나 보여?
이 아일랜드 전체가 날아갈 거야.
야, 야, 위에 봐봐. 나 밑에 이거 폭탄 계속
너도냐? 괜찮아. 아일랜드 전체 날아간다.
알아. 야, 나도. 야, 나도 지나고 있다.
자, 이제 랜덤. 이제 random place에서
야, 이거, 이거 한 번만 하면은 아일랜드가 전체가 터져버릴 거야. 야, 이거 무조건 이어야 돼.
야, 무슨, 야, 그러면 좀 너무 안 만들어도 안 되겠다.
아, 아, 그럼 그냥 만들지 말고.
야, 무조건 이어야 돼.
야,
아, 이어야지 다 터져, 같이.
알아. 야, 그러면 네모
그래서 네모를 한 거야.
아, 지금 마인크래프트 뻘짓 하고 있는데?
티엔티.
너 지금 방송
어, 방송하고 있는데? <laughs> 마인크래프트 뻘짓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아일랜드 전체가 날아가게 하도록 할 거예요. 헛!
녹음을 하더니 진짜 미니언.
어!
<laughs>
야,
이 아일랜드가 얼마나 냐고요? 무인도 수준이에요. 랄랄랄랄랄랄, 제발 죽어, 죽어.
야야야.
헛! 헛!
오, 엄청 더 야, 내
으아! 아니, 이 태블릿 피씨가 견딜 수가 있을지 의문이네요.
야, 나는 거기서 살짝 나가 있을게. 야, 니네가 터뜨리게.
알아, 나가 있어. 왜?
이거 렉 걸리잖아.
상관없잖아.
야, 여기 위에 봐봐.
아, 이게 견딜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. 아, 견딜 수 있어야 될 텐데요. 아, 또 뭐하는 짓이냐?
야, 나 땅속, 땅속에를 괜찮아.
야, 티엔티 좀 하나 만들래?
아니, 계속 티엔티다. 만들고 싶으면 만들어. 근데 이어지게 만들어. 그래야 다 터트릴 때.
나 지하 땅굴 만들래.
거기에 티엔티 다 넣어.
그니까
야, 나는 지금 위에 작업하고 있다.
나 지금 남부 쪽 작업하고 있어, 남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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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이게 뭐하는 짓인가요? 마인크래프트 뻘짓.
야, 이거 무슨.
이거 한번 하면 아일랜드가 터질 것입니다.
야,
아일랜드라고요? 아일랜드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터져버려 그냥.
야, 이거 이어, 어, 야, 야, 여기, 야, 나 땅 전체에다가 다 풀고 올게.
나 지하 땅굴 만들고 있음.
야, 니 티엔티, 야, 현수, 니 티엔티. 아? 니가 만든 티엔티?
난 현재 지하 땅굴을 만들고 있다.
어.
네.
나 지하 땅 발견하고 있어. 아, 여기다 티엔티 하나 설치하면 되겠구나.
뭐야? 아, 아일랜드는 이따가 다 터졌을 거야.
아이고! 마인크래프트도 뻘짓하기.
와, 위에서 보니까 티엔티 엄청 많다. 근데 다는 아니야. 많, 별로 많지 않네? 이만큼인데?
마인크래프트로 뻘짓하기.
뭐야? 땅 밑에서.
어어!
야, 안 돼!
오지 마! 야, 이거 위험하다.
<laughs> 야, 날라갔다! 야, 대박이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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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제대로 한번 진짜.
안 돼!
야, 이런 월드 말고 진짜 제대로 한번 제대로 만들어보자.
야, 야, 여기.
야, 얘 이거, 이건 뭐야?
야!
야, 이게
와! 아일랜드 날라간다!
야, 내 집 둥둥 뜨고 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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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이거.
야, 내 집.
야, 내 집 살아남았어. 내 집 살아남았어.
야, 내 집.
야, 옵시, 야, obsidian 안 타요.
야, 내 집.
야, 내 집 둥둥 뜨고 있잖아.
아, 이게 뭐야!
아, 봐봐. 역시 obsidian이 좋아.
아, 야, 야, 우리 이번에
야, 내 집.
야, 내 집 아래 봐봐. 내 집 아래. 나 불러봐.
마인크래프트로 뻘짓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편에서 뭐죠?